안녕하세요. 최다입니다. 어, 오늘은 추천 일대 나의 매출을 한번 확인해 보고 싶어서 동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추천 일대 매출 확인 어떻게 할까요? 첫 번째는 홈페이지에 접속해 주세요. 그 홈페이지 접속 어떻게 하신지 이제 다 아시죠? 모르시는 분들은 크롬이라든지 이런 검색창에 에이스원글로벌을 검색하시고, 그리고 에이스원글로벌 홈페이지가 뜨면 들어가시면 되죠. 어플은 구글 플레이에서 다운로드 받으실 때 에이스원글로벌 하고 치시면 어플이 나옵니다. 그것을 다운받으셔서 실행해 주시면 됩니다. 음, 이건 어플 화면인데요. 어플 화면에서 이제 저희가 어, 로그인을 먼저 해주셔야 어, 추천 일대 매출이 확인이 가능합니다. 로그인을 해주시고요. 로그인 화면에서 아이디 패스워드 그리고 로그인 버튼을 클릭하는데, 어, 아이디 나 모르는데요? 패스워드 모르는데요? 나를 이 회사에 가입시켜 주신 분에게 물어보시면 가장 빠르시고요. 스폰서님들께 물어보시면 됩니다. 추천 일대에 어, 매출 확인은 어디서 볼 수 있다? 우리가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세 줄 타고 들어가면 My Office 있고, My Office에서 주문조회, 주문조회에서 하부 타고 들어가면 어떤 게 있다? 하선 주문 분석으로 돼 있어요. 원래는 추천 계보. 그래서 세 줄을 클릭하고 세 줄 클릭 시에 로그인을 안 하면 요렇게밖에 안 나온다. 로그인을 하면 이 검정색 화면이 뜬다. 그래서 검정색 화면이 안 뜨면 로그인을 안 한 거고, 아무리 눌러도 My Office를 눌러도 안 뜨면 안 한 거고, 뜨면 로그인이 되어 있는 거다. 위에 로그인 뭐 장바구니 이렇게 떠요. 그래서 로그인 했는지 확인하시고 진행하시면 되고요. 어, 거기에서 주문조회, 하선조회, 뭐 하선 주문조회, 하선 주문 분석, 하선 주문 분석 추천 계보라고 있잖아요. 그거를 클릭해 보세요. 그러면 어? 우리가 지난 시간 본 거보다 훨씬 짧은데? 이런 음, 상황이 되죠. 그래서 추천 계보기 때문에요. 저희가 내 음, 이름 바로 밑에 그거 볼 수 있어요. 그래서 하선 주문조회 추천 계보 화면에서 당월, 전월, 당해년, 전체, 그리고 파트너 이름이든 내 이름이든 넣고 주문 경로도 저희가 지정해서 할 수 있는데요. 이름 검색하실 때 제일 중요한 게 뭐라고요? 한 단어 안 됩니다. 두 단어 안 됩니다. 이름 전체에 정확한, 뭐 이름이 네 글자면 네 글자를 정확히, 세 글자면 세 글자를 정확히, 영문 이름도 정확히, 어, 정확한 이름으로 검색하셔야 검색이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저희가 또 주, 음, 주문 경로를 보니까 쇼핑몰 센터, 뭐 본사 입력 이렇게 돼 있는데요. 어, 나 모르겠어. 그러면 뭐 바-, 변경하지 않은 저 전체라고 하는 저 자체로 그냥 검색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쇼핑몰은 본사에서 운영하는 온라인 쇼핑몰에서 주문하는 모든 주문을 검색할 수 있고요. 센터는 센터에서 입력한 주문 검색, 본사는 본사에서 입력한 어떤 본사 팩스, 이메일, 온라인이 아니고 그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밑에 봤더니 어때요? 하선 주문 조회에서 내 일대들 있죠. 나의 바로 아래 음, 일대들. 일대들에 대한 나의 일대들이 어떻게 매출을 올렸는지에 대한, 그래서 회원번호, 회원명, 뭐 좌우는요, 사실 나를 기준으로 좌우가 아니라요, 이분이 좌측에 있는지 우측에 있는지이기 때문에 그거는 맞지 않고요. 그럴 때는 내 좌측에 있는 첫 번째 뭐 일대 이렇게 검색해야 되냐 또 물어보시는데 그것도 맞는 방법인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하시면 되고, 근데 내 일대들이기 때문에 좌, 뭐 근데 내 일대 좌우에 누가 있는지는 아시잖아요. 그쵸? 그렇게 모르시면 또 계보도 보고 같이 또 설명드릴게요. 나중에 궁금하신 분들은 따로 연락주세요. 회원번호, 회원명, 주문 금액, 주문 비브이 뭐 이렇게 해서 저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좌우에 대해서요. 그리고 일 대 뭐 산하별 매출이긴 한데요. 어, 일 대, 이 대, 삼 대, 사 대 뭐 무한대로 이제 성장해가는 그런 금액들. 그러니까 내 일대에 A라는 사람 산하의 매출 얼마, 뭐 이렇게 산하별 매출이 되기 때문에 아, 누가 일을 되게 열심히 하고 있구나 이런 걸 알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추천 매출, 어, 추천 계보에 대해서 하선 주문조회 추천 계보에 대해서 이제 알아봤는데요. 어, 하선 주문 분석 추천 계보를 가지고 매출을 조회했더니 어떤 걸 알 수 있다? 나의 일 대 파트너별 매출 조회, 나의 일 대 파트너의 기간별 매출 조회, 나의 일 대 파트너별 매출이 누가 얼만큼 했는지, 기간별 얼만큼 했는지, 하부 산하에서 얼마가 발생했는지, 나의 일 대 파트너의 성장기를 좀 기간별, 뭐 파트너별로 볼 수 있다. 음, 에이스원글로벌 회원 등록 특징은요, 돈이 없이도 사업할 수 있습니다. 원료지도 없습니다. 회원 가입 후 회원 가격으로 구매 가능하니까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죠. 그리고 회원 등록한 후에 직급 달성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소개해 주신 분과 상의하셔서요. 요거는 열정만 있으면, 그죠? 저희 회사 좋은 건 열정, 에이스원글로벌 열정만 있으면 열심히만 하면 성공할 수 있는 에이스원글로벌 그런 이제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으니까요. 그런 어떤 내용에 대해서 시-, 궁금하신 분들은 따로 문의 주세요. 에이스원 글로벌은 지금 선점입니다. 대박이죠. 시작한 지 얼마 안 됐고 가입자 수도 아직 얼마 안 되었지만 더 대박은 이미 글로벌을 하고 있는 회사. 그래서 여러분이 원하시면 어느 나라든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미 무역에 대해서 이십 년간의 노하우를 쌓은 회사고요. 현재 팔 개국에 정식 식약청 등록되어서 허가받아서 수출입을 하고 있는 회사고요. 그리고 이십, 이십여 개국에 넘는 곳에 저희 솔트라든지 솔트 테라피 뭐 이런 것들, 비누, 치약이 현재 나가고 있습니다. 이런 안정적인 회사, 글로벌이 쉬운 회사, 이런 회사에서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현재 선점이라고 감히 말씀드릴 수 있을 만큼 아직 저희가 많이 어, 진행이 되지 않은 상태니까요. 어, 이 메시지가 정말 들리신다면 들리셨으면 좋겠어요. 꼭 한번 제대로 잘 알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하시고 그 구독과 좋아요가 저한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시간 나시면 꼭 좀 눌러주세요.